안녕하세요. 전북대학교 의예과 수시 지역인재 전형으로 합격한 이상민입니다. 저와 비슷한 실력을 가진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었던 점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특히 저보다 조금 더 잘하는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며 자연스럽게 자극을 받았고 저 또한 더욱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모의고사 순위표를 확인하면서 다음 시험에서는 꼭 다시 일 등을 해야겠다는 목표를 세우며 강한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경쟁과 자극이 학습 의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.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 역시 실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평가원과 유사한 스타일의 시험지를 통해 실전 감각을 익힐 수 있었고 부족한 점을 명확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매월 수능과 동일한 환경에서 시험을 치르며 실전 루틴을 반복적으로 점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수능 당일에도 익숙한 흐름 속에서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. 모의고사가 끝난 후 진행된 일 대일 상담도 매우 유익했습니다. 상담을 통해 이전 시험과 비교했을 때 나아진 점과 여전히 보완이 필요한 부분을 분석할 수 있었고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학습 계획을 보다 구체적으로 세울 수 있었습니다. 선생님과 함께 전략을 논의하고 실천하며 부족한 점을 하나씩 채워나가는 과정이 결국 실력 향상으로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. 러셀 현장 강의는 큰 화면과 좋은 음질, 실시간이란 점에서 인강보다 더 집중이 잘 되어서 좋았습니다. 가장 도움이 되었던 수업은 강민철 선생님의 수업입니다. 현강을 들으며 바로바로 강민철 선생님의 풀이를 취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이공일육 수능 파이팅!